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약 중독에 맞서 싸워 승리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그의 이름을 모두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는 할리우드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높은 보수를 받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아이언맨을 연기한 것으로 유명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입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성공하고 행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마약에 중독되었습니다. 그는 영화감독의 아들이었고 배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마약에 개방적인 자유로운 영혼이었고 어린 아들에게 마약을 주었습니다. 그는 6살 때 마리화나를 피웠고 8살 때 코카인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10대 시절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스타가 되었습니다. 1992년 영화 채플린에서 찰리 채플린 역을 맡아 골든 글로브상을 수상하고 오스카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는 재능 있고 매력적인 배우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약 중독은 악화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삶과 경력을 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러 번 체포되어 재활원과 감옥을 들락거렸고 아내와 이혼하고 아들을 잃고 친구들과 싸우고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열심히 노력하여 극복했습니다. 그는 마약을 끊고 건강을 되찾았으며 가족과 화해하고 친구들과 재회하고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는 배우로서의 열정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2008년에 그는 운명적인 기회를 얻었습니다. 마블 스튜디오의 첫 번째 영화 아이언맨에서 주인공 토니 스타크 역을 맡았죠. 그는 자신의 삶과 비슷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묘사했습니다. 그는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벤져스 시리즈와 같은 다른 많은 영화에서 아이언맨을 계속 연기했습니다. 그는 또한 셜록 홈즈 시리즈와 같은 다른 성공적인 영화에 출연했고 디즈니 레전드와 MTV 제너레이션 어워드 등 많은 상과 영예를 안았습니다. 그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고 사랑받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 또한 환경보호 및 아동복지와 같은 많은 대의를 지원하는 관대한 자선가이기도 합니다. 그는 중독이나 다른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누구나 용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랬을까요? 어떻게 중독을 극복했을까요? 어떻게 경력을 재건했을까요? 어떻게 행복을 찾았나요? 답은 간단합니다. 자신을 믿고 지지하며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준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수잔 다우니입니다. 수잔 다우니는 2003년 영화 고티카 촬영장에서 로버트를 만난 영화 프로듀서입니다. 그녀는 조엘 실버의 제작사에서 총괄 프로듀서로 일하고 있었고 로버트는 할리 베리와 함께 주연을 맡았습니다. 처음에 수잔은 로버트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마약 문제가 있는 배우와 데이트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로버트는 그녀를 끈질기게 쫓아다니며 그와 사귀자고 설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금세 사랑에 빠졌고 몇 달 만에 약혼했습니다. 하지만 수잔에게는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로버트는 금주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어떤 재발이나 변명도 용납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로버트는 그녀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재활과 치료를 받고 엄격한 회복 프로그램을 따랐습니다. 그는 또한 약물 수치를 모니터링하는 전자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수잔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두 사람은 2005년 뉴욕 아마간셋에서 유대교 의식으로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2012년에 태어난 아들 엑스턴 엘리아스와 2014년에 태어난 딸 아브리 로엘이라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수잔은 또한 로버트의 재기를 도왔습니다. 그녀는 2010년에 팀 다운이라는 제작사를 설립하여 셜록 홈즈, 그림자 게임, 판사, 두리틀, 페리 메이슨 등 로버트의 많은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또한 수잔은 로버트의 창의적인 비전을 지지하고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장르를 탐구하도록 격려했습니다. 로버트와 수잔은 비즈니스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사랑과 존경의 깊은 유대감을 공유합니다. 그들은 함께 즐기고 서로를 웃게 만듭니다. 또한 함께 도전에 직면하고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지지합니다. 로버트는 수잔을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소울메이트라고 말합니다. 그는 수잔이 자신의 생명을 구하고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수잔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잔은 로버트가 자신의 영웅이자 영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용기와 회복력에 감탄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그가 매일 그녀를 행복하고 자랑스럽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와 수잔 다우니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영감을 주는 멋진 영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사랑과 관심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부부로서 그리고 개인으로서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사랑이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직면하는 어떤 중독이나 도전도 극복할 수 있고 열정과 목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행복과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신을 믿고 지지하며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찾기만 하면 됩니다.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자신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에서 아이언맨이라는 것을 절대 잃어버리지 마세요.